더 들어고
시우 앵무새도 만질 수 있잖아.
앵무새도 해볼래?
시우야 선생님 봐봐요.
쉬어.
아
아 선생님
어때?
좋겠다.
보려면 이렇게 해야지.
꾸꾸가 있네, 꾸꾸.
이렇게 이렇게 때려야 선생님 보지.
우와 김시우 좋겠네.
아니 갈때도
토끼가 엄청 부들부들거리지?
그러게, 꾸꾸가 있네.
됐어요. 이제 우리 은호.
코뿔레는 너 케이크를
못한 친구.
나 토끼 못 만져봤어요.
맞아요.
1, 2, 1, 2, 3 장준혁이랑 김은찬까지.
안아볼래?
응.
앵무새, 쟤는 앵무새야.
은호야 토끼 안아봐.
어.
어, 앵무새.
앵무새요.
토끼 앵무새지?
오 주은호 대단한데. 은호야 선생님 봐봐.
어, 앵무새, 쟤는 다.
우와. 아 잘했다 주은호.
그지?
우리 민준이.
만져보고 싶어?
안 만졌어요.
아 잠깐만
토끼
앵무새?
기다려줘.
만져보고 싶어.
앵무새?
토끼 만져보고 싶어.
토끼 밑에 어야 토끼 나오면 안 돼.
얘 해볼래?
아니요. 아석이요.
꼬꼬.
아, 쟤는 도망다녀. 엄청
어.
얘는 커갖고 좀 크면 되는데.
이제 커서 도망다녀.
어 무서워 다칠까봐.
토끼가 너무 자꾸 다녀.
해봐.
앵무새를 만져보자.
일로 가.
응.
아 다칠까봐 토끼.
자,
TF를 무서워요.
자, 얘 해봐.
무서워?
네.
오 송민준 대단한데.
나에게 퍼.
얘 손에 올려도 돼. 두 달 된 애야.
귀여워. 우와 역시 민준아 너 대단하다.
우리 친구들 이렇게 다 본 다음에 옆에 바나나 쪽 가면 또 사진 많이 바나나 친구들 다 좋거든요.
우와.
아, 네.
잘했어요. 그 다음에 우리 서희. 못했어요 저.
우리 서희 토끼 만질 수 있어?
장준혁이랑 김은찬까지 오세요 이제. 서희 한번 해봐 앵무새.
뭐 해볼래? 토끼, 앵무새.
와.
토끼? 토끼 어디 갔어?
토끼.
우리 친구들 시간이 없어 빨리 만져야 돼.
어 그래가지고 한 번씩만 하고 빨리 가자.
아, 네. <laughs> 시간이 없어.
우리 서희 조금만 뒤로.
그리고 바나나 쪽에서도 한번 사진 찍어야 좋아요.
아 네. 서희야 여기 봐봐 선생님. 박서희 씨. 아 뭐야 너 무섭지 지금.
와.
그럼 이제 바나나로 갈까?
귀여워 우리 준혁이.
바나나로 가야 되지 않아요?
네, 한, 하, 못, 못 찍은 친구가 있어서 딱 한 번만 찍고 갈게요.
응.
준혁이. 만져봐, 장준혁 빨리 화이팅 해봐.
준혁이도 토끼 만져보세요.
아이고, 겁쟁이 진짜.
아,
이거,
장준혁.
어, 어, 뭐,
이거 좋아요.
안 돼. 준혁아, 이따가 시간 남으면 올게.
응.
은찬아, 마지막 은찬이, 김은찬.
은찬이 여기요.
귀여워.
귀엽지?
귀여워.
<clears throat> 은찬아, 가봐.
저,
화이팅!
응?
저.
싫어요?
무서워.
귀여워. 얘들아, 선생님 감사합니다. 인사.
날개
어, 안녕.
감사합니다.
아.
친구들.